이번에 쉽게 만들어 볼 거는 메모꽂이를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 보통은 복사용지 쓰고 난 이면지나 아니면 뭐 새 복사용지 쓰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이면지 같은 거를 사 등분을 합니다, 보통. 그래서 이렇게 꽂으면 되는데, 요거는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클립보드 집게라고 검색하시면 나오거든요. 메모꽂이 하는 집게입니다. 이렇게 그냥 나사 박아서 이걸 들고 사이에다 종이를 끼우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이즈는 원하시는 사이즈로, 뭐 길게는 맘대로 하셔도 되는데, 이게 짚고 종이가 찝힐 정도니까 이 정도 사이즈만 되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면 사이즈가 충분하니까 이 정도로 잘라서 뭐 그냥 바로 원목 상태로 쓰셔도 되고, 오일이나 색깔이나 스테인이나 이런 거 바르셔서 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가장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건 뭐 한 천 원 내외 정도? 천 원, 천오백 원 그 정도면 사니까, 종류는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검은색, 은색, 이렇게 집게 모양이 틀린 거 이렇게 세 가지인데, 하는 방식은 다 똑같습니다. 이 집게로 올려서 찝는 거, 이렇게 박아서 올려서 찝는 거, 요것도 올려서 찝는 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원하시는 거 구입하셔가지고 메모꽂이를 만들으시면 좋습니다. 이건 간단하게 그냥 팔레트 뜯은 나무니까 요걸로 일단 쉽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그냥 작업을 하셔도 되는데 이번에는 스테인으로, 요거는 레드우드 색깔이거든요. 이 색깔 스테인으로 나무의 색깔을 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레드우드 색깔 스테인 칠한 색깔입니다. 뒷면까지 칠해서 작업을 완료하겠습니다. 레드우드로 색을 냈거든요. 마감을 해야 되는데 바니쉬를 바르시거나 오일을 바르시거나 위에다가 코팅해 주는 걸 해주셔야 되는데, 저는 요새 제가 많이 쓰고 있는 셀락을 써서 마감을 하겠습니다. 셀락은 그냥 간단하게 발라주시기만 하면 되는데, 면에 한꺼번에 쫙쫙 발라줘야지 흡수가 잘 되니까 미리 스폰지에다 먹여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셀락은 한번 칠해주고 이렇게 건조가 살짝 되면 바로 마른 천으로 세게 문질러주면 약간의 광택이 납니다. 이거를 이 과정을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해주면 훨씬 더 반짝반짝하는 광택하고 코팅면이 생기니까 이렇게 사용하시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립. 조립을 하면 끝나고요. 메모지는 끼워서 메모꽂이 만들어 봤습니다.